이 쿼터 홍익대 점프가 팔 대 이로 앞선 채로 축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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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지세요. 거기 쓰시면 안 돼요. 이거 이거 이거, 이거. 사십칠 번
정표수.
쿠바는 특유의 속공이 빨리 나와야 돼요. 슛인가요? 아, 슛 아까웠습니다. 오, 이거 뭐죠?
어휴.
어, 저희한테 공이 날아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.
놓치는 줄 알았어요. 정표수.
오, 오! 어, 세레머니 하다가 앞에 공격하는 사람을 보지도 못했어요. 이거는 좀 좋지 않은 자세인데 이 쿼터 삼 점으로 홍익대 점프가 기분 좋게 시작합니다.
세레머니 했나요?
지금 세레머니 하다가 앞에 공격이 오는지를 못 봤어요.
알통 세레머니 했나요?
그 양통이라고 <laughs> 양쪽 알통을 보였어요.
아, 양, 쌍통!
예. 양통. 아, 양통 좀 익숙한 단어네요. 오 번 김정원 선수 쿠바 이 점 자유투 이 구 다 메이드 해줘서 추격합니다. 오, 발목. 오.
이영교.
황현성 선수 발목 괜찮나요?
쿠바는 이제 센터한테 빨리 빼주는 걸 요구를 하네요. 저희 팀과 참 상반되네요.
제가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센터가 공격을 하고 밖에서 기다리고 있긴 하거든요. 오! 제가 말씀드린 게 저거예요. 저 선수가 지금 할 수 있는데 왜 빼야 되나요, 공을? 이거 뭐 하시죠, 최승열, 최승열 씨? 이거 하나도 못해요?
조금만 방심하면 이게 방...
제가 아까 바스켓 카운트 하나 놓쳤어요.
이거는
어, 좋은 수비. 아이고.
전교수 이 득점.
수비 손들다가 자기 뒤로 공 빠지는 걸 못 봤네요. 황 선수 삼 점.
와, 높아요. 옛날에 원래 발목 다쳐가지고 잘 못 뛰었었는데 회복하더니 옛날에 그 탄력을 다시 찾았네요.
아이고, 저 지금 십칠 번 선수는 그냥 그대로 떴어야 되거든요. 한번 꺾는 게 아니고. 이건 메이드 해줘야죠. 아, 이거 메이드 안 해주면은 쿠바 쉽지 않아요. 이지, 이지 슛이거든요, 이거는.
어, 좋은 수비.
이영규. 이름이 이영규야. 똑같네.
그래서 저희가 아까 결론 내린 게 이영규란 이름이 농구하기 좋다.
아, 이거까지 하고 있어.
음.
어, 이영규 자유투 침착하게 넣어줍니다.
벌써 이 경기 삼 득점째예요. 그 저 카메라 찍고 계시는 최승일 씨는 자유투가 좀 약점이잖아요. 왜 대답 안 하시죠?
아, 그렇죠, 그렇죠. 자유투.
아, 또 쏘나요? 아, 벌써 슛 네 개째 쐈는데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. 아, 이건 슛이죠.
개인적으로 장종훈 선수가 진짜 많이 늘어서 좀 넣어주고 시켜봤으면 좋겠어요.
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사실 사실 저희 그 볼케이노랑 결승전 할 때도 잘해줬었거든요. 뭐 왜 이렇게 아파?
사실 다른 팀들은 자유투가 참 좋은 것 같아요.
어, 왜 이렇게 잘 또? 참, 저는 물어보고 싶어요. 다른 팀 자유투 연습을 어떻게 하는지. 아, 역시 이런 말을 하면 하자마자 선수가 놓치는 상황이 나오네요.
한, 한국인 종특이잖아요.
아, 그렇죠. 칭찬하면 못해요. 욕 먹으면 좀 해요.
어, 사십일 번 선수 들어갔네요.
박은성 선수 좋은 수비였는데 좀 팔을 너무 세게 내린 감이 있었죠.
사십일 번 선수 오랜만에 보는데
아, 쿠바는 수비 리바운드 사수를 해줘야 돼요, 지금.
슛이 있거든요, 이 선수.
슈퍼 좋네요.
아, 점프볼이에요. 점프볼이에요.
그래도 십구 번 한근성 선수가 수비 리바운드 사수 잘해준 거예요. 좀 스텝이 꼬이긴 했는데
워낙 열심히 하는 선수여서.
되게 열심히 하네, 진짜.
오, 빨라요. 이거 쏘나요? 어, 이게 쿠바가 말하던 외곽 득점이거든요.
김동성 선수죠. 김동성 선수.
예, 맞습니다.
저 선수 슛, 슛 좋아요. 중요할 때 자주 넣어주죠.
어, 여기서 근데
짱군멍군, 짱군멍군.
홍익대 칠 번 선수 이름이 뭐죠?
김종하 선수죠. 김종하 선수.
아, 상당히 좋은 삼 점 슛이었어요.
역시 좀 짬이 있다 보니까 해줄 때 해주네요.
아, 땀에서 나오는 바이브라고 하죠.
짬바가.
짬바. 겹친다, 겹쳐!
어, 하나 더?
하나 더 가나요? 어! 이러면 쿠바 분위기 탈 수 있어요. 아, 클로즈업 한번 해드려야죠, 이건. 다시 축소, 축소.
어.
아, 멋있었습니다.
비주얼도 좋아요.
와, 오.
이야.
어, 이 파울입니다. 어, 여기서 왜 그런 파울을 했을까요? 자기 자신이 넘어졌다고 강한 파울, 아니, 그러니까 유 파울을 하긴 했는데 넘어진 게 좀 놀랐, 놀랐나 봐요.
약간 넘어졌기 때문에 지연시키기 위한 것 같은데.
놀랐었던 것 같아요.
방금은 상당히 아쉬운 파울이었죠.
공격 잘해놓고 아쉬웠어요. 어, 황현성 선수 잘, 잘 넣어줍니다.
자유투 라인, 그 라인에 아무도 없는데 하이파이브를 혼자서 하시네요.
제가 엔비에이에서 뭐 샥틴 어플에 몇 번씩 나오죠.
루틴, 루틴인가요?
네, 그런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또 루틴 중요하거든요.
네, 루틴 중요하죠. 저희가 그런 루틴이 없어서 놓치는 것 같아요.
마치 겨, 마치 격려받는 듯이.
아, 그렇죠. 저기서 좀 더 하면 뒤에까지 한 번씩 할 수, 해줄 수 있거든요. <laughs>
무조건이죠. 김동성 선수 하나 더 쐈으면 좋겠어요.
김정호 선수! 아.
저 선수 아니에요.
예, 오늘 일 쿼터부터 나온 멤버들은 식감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.
교체해서 들어온 선수들이 아주 알코란 같.
아, 스윙 패스. 아, 좋은 수비예요. 어, 제가 이십일 번 황현성 선수 지금 파울 좀 쌓이는 것 같은데요?
십 번 파울이었습니다, 방금.
아, 십 번 파울이었습니다. 좋은 수비였네. 벤치에서 나와서 파울도 해줘야죠.
김종환 진짜
어, 빨라요, 빨라요.
빠르긴 진짜 빨라요.
저번, 이번 주에 연습 게임 가는데 진짜 빠르더라고요. 열렸어요.
김동성.
아, 좁아요, 좁아.
김동성 줘야죠.
어, 이거 잘 쳐냈어요.
김동성.
아, 제대로 뚫렸어요. 아, 이거 잡고 내려와서 해도 놓쳤거든요. 아, 한규 선수 좀 마음이 좀 급하네요, 지금. 어차피 이 쿼터밖에 안 됐거든요.
이 선수 쏩니다.
와, 이걸 벗겨내요? 이 쿼터 이십이 대 십사로.
이십이 대 십사로 이 쿼터 홍대가 팔 점 앞선 가운데 이 쿼터 종료됩니다.